매일성경 큐티 힌트 2024년 7월 5일 예레미야 28장 1절에서 17절까지 말씀. 큐티 힌트는 성도 여러분의 큐티를 돕기 위한 것입니다. 큐티 본문은 성서유니온의 매일성경 순서를 따라갑니다. 성경 본문을 혼자 읽고 이해하며 묵상하고 적용할 수 있도록 배경과 내용을 설명하고 묵상과 적용을 위한 힌트를 제공합니다. 하지만 저의 묵상 내용을 나누거나 설교하는 것은 아닙니다. 큐티는 이 영상을 보신 후에 시작하는 지극히 개인적인 시간입니다. 이 영상에서 제공된 힌트 가운데 일부를 선택하여 묵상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럼 이제 본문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해 곧 유다왕 시드기야가 다스리기 시작한 지 4년 다섯째 달 기브온 앗술의 아들 선지자 하나냐가 여호와의 성전에서 제사장들과 모든 백성이 보는 앞에서 내게 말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같이 일러 말씀하시기를 내가 바벨론의 왕의 멍에를 꺾었느니라. 내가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이 이곳에서 빼앗아 바벨론으로 옮겨간 여호와의 성전 모든 기구를 2년 안에 다시 이곳으로 되돌려 오리라. 내가 또 유다의 왕 여호야김의 아들 여고니아와 바벨론으로 간 유다 모든 포로를 다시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니 이는 내가 바벨론의 왕의 멍에를 꺾을 것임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시니라. 선지자 예레미야가 여호와의 성전에 서 있는 제사장들과 모든 백성들이 보는 앞에서 선지자 하나냐에게 말하니라. 선지자 예레미야가 말하니라. 아멘. 여호와는 이같이 하옵소서. 여호와께서 네가 예언한 말대로 이루사 여호와의 성전 기구와 모든 포로를 바벨론에서 이곳으로 되돌려 오시기를 원하노라. 그러나 너는 내가 네 귀와 모든 백성의 귀에 이르는 이 말을 잘 들으라. 나와 너 이전의 선지자들이 예로부터 많은 땅들과 큰 나라들에 대하여 전쟁과 재앙과 전염병을 예언하였느니라. 평화를 예언하는 선지자는 그 예언자의 말이 응한 후에야 그가 진실로 여호와께서 보내신 선지자로 인정받게 되리라. 선지자 하나냐가 선지자 예레미야의 목에서 멍에를 빼앗아 꺾고 모든 백성 앞에서 하나냐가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2년 안에 모든 민족의 목에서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의 멍에를 이와 같이 꺾어버리리라 하셨느니라 하매 선지자 예레미야가 자기의 길을 가니라.
선지자 하나냐가 선지자 예레미야의 목에서 멍에를 꺾어버린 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이르시기를 너는 가서 하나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네가 나무 멍에들을 꺾었으나 그 대신 쇠 멍에들을 만들었느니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쇠 멍에로 이 모든 나라의 목에 메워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을 섬기게 하였으니 그들이 그를 섬기리라. 내가 들짐승도 그에게 주었느니라 하라. 선지자 예레미야가 선지자 하나냐에게 이르되 하나냐여 들으라. 여호와께서 너를 보내지 아니하셨거늘 네가 이 백성에게 거짓을 믿게 하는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너를 지면에서 제하리니 네가 여호와께 패역한 말을 하였음이라. 네가 금년에 죽으리라 하였더니 선지자 하나냐가 그해 일곱째 달에 죽었더라. 아멘. 오늘의 큐티 힌트 세 가지입니다. 첫째, 같은 이야기가 반복되는 것에 주목하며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둘째, 예언을 잘 들어보면 알 수 있다고 예레미야는 말합니다. 셋째, 거짓 예언자의 마지막을 주의해서 보십시오. 큐티 힌트 첫 번째, 같은 이야기가 반복되는 것에 주목하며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27장 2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멍에를 만들어 목에 걸라고 하셨고 28장 10절에 보면 선지자 하나냐가 선지자 예레미야의 목에서 멍에를 빼앗아 꺾었다고 했습니다. 또 27장 16절에 보면 성전 기구를 속히 돌려오리라고 예언하는 선지자의 예언은 거짓말이라고 했는데 28장 3절에 보면 바벨론으로 옮겨간 모든 기구가 2년 안에 다시 이곳으로 돌아오게 될 것이라고 하나냐 선지자가 말하는 것을 봅니다. 이렇게 28장은 27장과 연결되어 있으며 이것을 생각하면서 읽어야 합니다. 여호와께서 매게 하신 멍에를 하나냐는 여호와의 이름으로 꺾었습니다. 똑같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행해졌으나 서로 반대되는 행위이지요. 성전 기구를 속히 돌려오리라고 예언하는 자는 거짓 선지자라고 했는데 하나냐는 여호와의 이름으로 2년 안에 되돌릴 것이라고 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선지자 하나냐와 선지자 예레미야가 서로 싸우는 것처럼 보이는데 유다 사람들은 하나냐가 거짓 선지자라는 사실을 언제 알 수 있었을까요? 힌트 첫 번째, 28장은 27장에서 말씀한 거짓 선지자의 전형적인 예를 보여줍니다. 참 선지자와 거짓 선지자를 어떻게 구별할 수 있을까요?
큐티 힌트 두 번째, 예언을 잘 들어보면 알 수 있다고 예레미야는 말합니다. 8절에 보면 선지자들은 예로부터 전쟁과 재앙과 전염병을 예언했다고 합니다. 달리 말해서 선지자가 평화를 예언하는 경우가 적다는 것입니다. 참 예언의 특징은 현재의 잘못에 대하여 질책하고 회개와 돌이킴을 촉구하는 것입니다. 거짓 예언의 특징은 회개하지 않아도 평안할 수 있다고 하거나 사람들의 욕심이 이루어진다고 축복하는 것입니다. 물론 평안이나 축복을 말한다고 해서 그것이 언제나 거짓말은 아닙니다. 하지만 9절 말씀처럼 이 경우에는 검증이 필요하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기근, 전쟁, 전염병 같은 재앙은 대표적인 심판의 형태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런 심판 예언 대부분이 너는 이제 끝났어 라는 의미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경고를 받고 회개하여 죄에서 돌이키게 하려는 목적으로 주어지는 것입니다. 따라서 심판 예언은 성취되지 않아야 좋은 것이고 성취되지 않게 해야 좋은 것입니다. 하지만 평화 예언, 즉 하나님과 화평하게 될 것이라는 예언은 반드시 그 예언이 실현된 것을 확인할 수 있어야 참 예언으로 드러나는 법입니다. 힌트 두 번째, 여러분은 어떤 설교를 좋아하십니까? 어떤 마음으로 말씀을 들으십니까? 큐티 힌트 세 번째, 거짓 예언자의 마지막을 주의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1절에 보면 그해 곧 유다왕 시드기야가 다스리기 시작한 지 4년 다섯째 달이라고 나옵니다. 그리고 마지막 17절에 보면 선지자 하나냐가 그해 일곱째 달에 죽었다고 했습니다. 하나냐가 예언한 때가 시드기야 4년 5월이고 하나냐가 죽은 것이 시드기야 4년 7월이라는 말입니다. 앞서 28장은 27장에서 말한 거짓 선지자의 전형적인 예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거짓 선지자 하나냐는 예언하고 두 달 만에 죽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냐의 죄를 거짓을 믿게 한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그의 예언도 거짓이지만 하나님께서 보내지도 아니하셨는데 보냄받은 자처럼 예언한 것도 거짓입니다. 더구나 하나냐는 이 범죄를 여호와의 성전에서 저질렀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모든 하나님의 백성을 향하여 거짓을 믿게 한 것입니다. 이 죄는 패역한 것, 즉 백성이 하나님을 배반하게 한 것입니다. 이는 왕이신 하나님께 반역죄를 범한 것이고 따라서 하나님은 왕으로서 그에게 사형 판결을 내리십니다. 힌트 세 번째, 교회와 성도는 세상을 향한 선지자입니다. 당신은 참 선지자입니까?
이상으로 2024년 7월 5일 매일성경 큐티 힌트를 마칩니다. 여러분, 큐티를 통해 은혜 많이 받으시기를 바랍니다.